저희 오늘 제목은 맨발걷기 국민운동 7주년을 기념하는 맨발걷기 운동의 회고와 미래 비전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이 들어가기 전에요. 지금 KBS에서 나온 생로병사의 비밀의 주요한 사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맨발걷기 치유의 사실의 의학적인 입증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정수미라는 분은 한 달간 4주 동안 맨발로 걸어서 체지방량이 41에서 38로 떨어졌습니다. 당화 혈색소가 6.3에서 6.2로 내려왔고요. NK세포는 221에서 2000 이상입니다. 10배 이상이 NK세포가 늘어난 겁니다. 자, 이것은 바로 왜 맨발로 걸으면은 암이 치유되는지를 시사하는 의학적인 입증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무열님인데요. 체지방량이 25.2에서 22.5로 내려가고 총콜레스테롤이 무려 366에서 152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당화혈색소가 7.4에서 7.2로, NK세포는 40 이하에서 1159입니다. 약 30배가 늘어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박수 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권순조님은요, 체지방량이 31.4에서 29.9로, 총콜레스테롤은 170에서 153, 당화혈색소가 6.2에서 5.3입니다. NK세포는 원래 2000 이상이었던 분이 2000 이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거를 통해서 맨발 걷기의 의학적인 입증이 됐다. 그 방송에서도 의사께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럼 결국은 저희가 7년 동안 맨발 걷기 하면서 많은 치유 사례들이 일어났는데 그것이 바로 이러한 결과다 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자, 그리고 또 있었습니다. 자, EBS에서 강의를 좀 하자 이래가지고 제가 이틀간에 걸쳐서 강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1, 2강만 <laughs> 강의가 되고 3강부터는 중단이 됐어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3강은 맨발 걷기를 통한 암 치유의 기적과 그 메커니즘에 대해 설명했고요. 4강은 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5강은 자가면역 질환에 대해서, 그리고 6강은 근골격계 질환, 7강은요, 근골격계 질환에 대해서, 그리고 8강은 세상을 향해서 세계화를 향한 맨발 걷기의 앞으로의 과제, 그래서 WHO에 대한 저희 제안, 이런 것을 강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1, 2강에서 끝쳤고요. 다만 중요한 것은 지금 1강은 2주 만에 약 4만 회를 클릭을 하는 그런 전무후무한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최근에 맨발 걷기가 많이 여러분들 주변에서 알려지는 것은 이러한 방송들의 덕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저희들 맨발 걷기 국민운동은 22년 전 폴란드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제가 폴란드에서 은행을 경영하면서 엄청난 스트레스로 저 자신 의사로부터 이렇게 살다가는 곧 죽을 수 있다는 경고를 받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간암 말기에 폐암 림프암까지 전이된 분이 한 달밖에 못 산다는 이유로 병원으로부터 강제 퇴원당했는데 그분이 청계산을 맨발로 걸어서 죽지 않고 살아난 사실을 보고 맨발로 걷는데 저게 뭔가 사람들이 모르는 치유의 비밀이 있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맨발로 걷기 시작했고 그 이후에 저 자신 완전히 치유되는 그런 저 자신의 그런 기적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맨발 걷기를 통해서 어떻게 치유됐는가를 아무리 조사해도 어떠한 기록도 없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그러면은 저 자신도 치유되고 아까 청계산의 노인도 암으로부터 치유되는 이 사실을 세상에 알려야 된다 하는 그런 사명감에 막 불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책을 쓰기 시작했고 그 이후에 4권의 책이, 5권의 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알리기 위해서 2016년 7월 달에 대모산에 무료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을 개설했고요. 그렇게 해서 전 국민의 본격적인 계몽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맨발 걷기의 치유의 이론 체계가 확립이 됐습니다. 자, 그 7년에 저희들의 활동을 평가하면은 사망을 선고받고 치료 불가한 사람들이 생명의 환희로 살아났다. 이러한 사실입니다. 아까 여러분들 영상에서도 보셨지만은 전국의 산을 3,000개를 등반한 박성태 씨의 경우에 병원에서 치료가 불가다 이렇게 선고를 받았지만은 맨발로 걸어서 2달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건강하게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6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는 자궁육종암을 선고받은 우리 달팽이님이 신발 신고 불곡산을 걸었지만 폐로 전이된 암이 팝콘처럼 막 살아났지만 그 이후에 3개월을 저희 동절기 맨발 걷기 대장정 100일간의 대장정에 참여하면서 완전히 살아나셨습니다. 지금 그 암은 가장 공격성이 강하다는 육종암은 지금 비활동성으로 정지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살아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간암 수술 후에 18개월 동안 신발 신고 살면서 암이 5번 재발됐던 부산의 이재훈 선생님입니다. 우리 장기현 회장님 소개를 하셔가지고 여기 와서 증언을 하셨는데요. 맨발로 걸으신 지 6개월 후에 암이 다 사라지고 지금은 보통 사람으로서 건강하게 살아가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치료 불가의 충수암. 충수암이라는 것은 복강 내에 암세포가 마치 잉크를 뿌린 듯이 퍼져나가는 그런 암입니다. 치료가 불가능합니다. 수술이 불가능합니다. 약도 없습니다. 자, 오로지 죽음을 기다리던 그분이 저희 맨발 걷기로 조인해가지고 5개월 만에 암세포가 반이 없어졌고 9개월 만에 암세포가 완전히 사라지는 기적을 시현했습니다. 맨발 걷기의 기적입니다. 자, 그리고 재발된 비호치킨 림프종 혈액암이 가지신 분이 1년 동안 항암을 하는 과정에 항암 3개월 차에 저희 맨발 걷기로 왔습니다. 그래서 대모산을 2달을 맨발로 걸었더니 암세포가 없어졌고요. 3달 만에 항암까지 완전히 중단하고 지금 건강하게 살고 계십니다. 이런 치유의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자, 이런 암의 치유 사례들이 지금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폐암 환자들도 지금 살아가고 계시고요. 건강하게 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고혈압으로 150을 넘나들던 수많은 신발로 걷는 사람들이 맨발 걷기로 정상 혈압을 회복했고요. 공복 혈당 510에 어미숙님, 460에 송명숙님, 맨발 걷기로 정상 혈당 당화혈색소를 회복했습니다. 모든 당뇨 환자들도 맨발로 걸으시면, 땅과 접지하시면 혈당이 내려간다는 사실을 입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19년 동안을 심방세동으로 고생하던 도보여행가 고계수 씨도 3개월 맨발 걷기로 다 나아졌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뇌졸중 후 반신마비로 7개월 입원해 있던 조옥순 씨, 아까 영상에서 여러분들 보셨습니다. 11개월 후에 완전히 정상인처럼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자궁근종 9cm, 6cm짜리로 자궁적출을 권유받았던 썬선님도 맨발로 걸어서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15년 극심한 자가면역 질환으로 죽음을 넘나들던 문영희 씨가 맨발로 정상적인 삶을 되찾았습니다. 소아섬유근염, 아토피 피부염의 10살 준후군이 맨발 1개월로 나아져가 현재는 만능 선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엄마가 지금 아까 나와 계시는 거 봤습니다. 그리고 인공고관절 삽입 수술을 권고받은 정순옥 씨가 오로지 맨발로 걸어서 정상인처럼 걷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만성두통으로 9시간 대형 뇌수술을 진통제로 생활하던 김명애 씨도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맨발 2개월에 깨끗이 나았습니다. 자, 신발을 신고 걸을 것이냐 맨발로 걸을 것이냐를 웅변해 보이는 맨발 걷기 사례들입니다. 여러분들 신발 신고 걸으시겠어요? 맨발로 걸으시겠어요? 맨발로 걸으셔야 됩니다. 예. 자, 맨발 걷기 이론 체계는 여러분들 다 많이 들어서 아시겠지만은 자연의 지압 이론, 접지 이론, 그리고 발바닥의 아치 및 발가락 이론, 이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설명 들으셨기 때문에 여기서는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맨발 걷기 운동을 전국적으로 확산하는 노력에 나섰고요. 언론 매체를 통한 홍보를 그동안에 많이 해왔습니다. 매일경제, 중앙일보의 칼럼들, 그리고 동아일보의, 그리고 스포츠경향, 아시아경제 등 많은 매체에서, 그리고 건강다이제스트에서도 그렇게 기록을 보도를 해주셨고요. EBS에서도 맨발 강의를 했고요. 유튜브 강의를 지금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맨발 강의 100건 이상이 올라가 있고 맨발 걷기 치유 사례가 지금 200건 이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맨발 관련되는 유튜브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그 결과로 지금 흙길, 황토길을 전국적으로 조성하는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국의 지자체들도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전국에 약 35개의 지부가 활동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전국의 226개 지자체로 전부 다 확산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국민이 맨발로 걷는 그런 사회가, 그런 건강한 세상이 머지않아 온다, 이렇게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맨발로 걸어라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대부분 이야기합니다. 맨발로 걸을 땅이 없다. 우리 집 주변에 땅이 없다. 이걸 해결해야 된다. 이런 요구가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헌법 제35조 제1항 규정에 따라서 국민의 건강권, 환경권을 확보하는 차원에서 접지권이라는 입법을 하자, 이렇게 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조건 같은 접지권이 입법이 돼야 된다. 그래서 2021년도에 환경부에 저희가 국민 제안을 했고요. 그 다음에 2022년 후에 각 지자체에서 맨발 걷기 활성화 조례 제정 노력이 구체화됐습니다. 그래서 2023년 2월 15일에 전주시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맨발 걷기 활성화 조례가 통과됐습니다. 그 이후에 화성시, 용인시, 장수군, 광주 서구, 북구, 남원시, 서울시까지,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인천시까지 조례가 지금 계속 통과되고 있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계속 정부 모든 지자체에서 맨발 걷기 활성화 조례가 통과될 것으로 그렇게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 앞에 입법 발의를 해서 지금 아까 축하 영상 메시지를 보내주신 조오섭 의원님이 도시공원 및 녹지에 관한 법률에 맨발 걷기길을 조성하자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입법 발의를 지난 6월 1일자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재 아까 영상을 보내주신 엄태영 의원님이 주택법 개정 발의를 지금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택가 우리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의 보행로에 맨발 걷기길을 만들어야 된다 하는 것을 입법하기로 그렇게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정책 기본법의 생활환경에 이 접지권이 포함되도록, 맨발로 걷는 접지권이 포함되도록 지금 임이자 의원님께서 지금 발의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으로 많은 국회에서도 입법이 되면서 우리 맨발로 걷는 우리의 삶이 국가적으로, 법적으로, 행정적으로 강화되고 지지되는 그런 건강한 세상이 곧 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많은 국민들이 맨발로 걷는 건강 세상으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습니다. 마치 요원의 불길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대모산을 올라가 보면은 어떤 때는 90%가, 어떤 때는 80%가 맨발로 걷습니다. 신발 신는 분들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다른 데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듣고 있습니다. 지금 포항도 마찬가지, 대구도 마찬가지, 남원, 전주, 세종시도 마찬가지. 곳곳에서 지금 맨발의 붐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넘어갔네요. 자, 입법 활동은 지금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 지금 국회의원회관의 대회의실에서 저희가 지금 이런 세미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국회가 완전히 맨발 걷기 법률을 입법하는 그런 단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맨발로 걷는 것이 수많은 질병을 치유한다는 사실을 경험적으로 알게 됐습니다. 맨발로 걷는 누구든지 한 사람도 부작용이 없다. 한 사람도 해가 없다. 그리고 더더욱이 한 푼도 돈이 들지 않습니다. 자, 이러한 건강법을, 건강 증진 방안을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전 세상 사람들이 같이 향유할 수 있어야 된다. 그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WHO에 저희가 제안을 오늘 하게 됩니다. WHO는 지난 2002년부터 걷기 운동 프로모션을 해왔습니다. 걷기 운동이라는 것은 신발 신고 걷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전거 타기 운동과 같은 그러한 유산소 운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유산소 운동을 하루에 30분 이상 하면은 각종 만성질환이 50%까지 줄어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게 2002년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2004년에 만병의 공적인 비만을 퇴치하자라는 슬로건을 내걸었고요. 그리고 2018년 6월 달에는 2018년에서 2030년까지 전 세계의 운동 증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사회, 운동하는 환경, 운동하는 사람, 운동하는 제도를 만들어가자. 이렇게 지금 WHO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실제는 어떠한 결과가 지금 생기고 있느냐? 지난 2002년 이후에 지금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암 환자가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걷기 운동을 해도, 아무리 유산소 운동을 해도 암 환자의 수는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다. 사망자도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도 마찬가지입니다. 걷기 운동, 신발 신고 걷는 운동, 신발 신고 하는 운동들의 한계를 로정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WHO에서 신발 신고 하는 걷기 운동을 프로모션해도 이게 앞으로 갈수록 늘어나면은 이게 궁극에 가서는 어디로 오겠습니까? 나에게, 우리 주변 가족에게, 우리 이웃에게 암으로 오는 겁니다. 우리도 암의 피해자가 되고 암으로 인해서 사망하는 위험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방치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동의하십니까? 자, 그래서 지난 15년, 17년간 암 환자가 67%가 지금 늘어났고요. 그리고 심혈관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우상향입니다. 우상향. 전부 다.
그래서 이런 현상들을 저희가 어떤 형태로든 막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저희 맨발 걷기 운동을 우리 국내를 넘어서 글로벌 운동으로 펼쳐나가자. 이렇게 해서 지난 2023년 1월 22일부터 Barefoot Lecture라는, 제가 영어를 잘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하여튼 올렸습니다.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 10개가 지금 올라가 있고요. 아직은 뭐 그렇게 많이 알려졌진 않지만은 지금 우리 치유 사례들을 앞으로 계속 이제 영어로 올릴 생각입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못 올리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걸 빨리 알려야 된다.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랬더니 일본에서 화답이 온 겁니다. 우리 오선아 교수님이 영어 유튜브를 보고 일본의 페이스북에다가 일본어로 내용을 요약해가지고 올렸습니다. 그거를 우리 스즈키 교수님이 보시고 맨발 걷기를 시작하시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맨발 걷기야말로 콜럼버스의 달걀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콜럼버스의 달걀 톡 치면 쓰잖아요. 그러나 그걸 사람들이 모르는 겁니다. 맨발 걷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발만 벗으면 건강한 세상이 열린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는 맨발 걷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중국에도 맨발 걷기를 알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전춘아 교수님, 중국에서 중국어로 강의하시는 교수님 와 계시고요. 그리고 우리 조선 동포들의 대표분도 지금 와 계십니다. 아까 어디 전춘아 교수님 잠깐 대표분. 자, 저기 지금 와 계십니다. 우리 조선족 대표들이십니다. 예, 예. 그래서 연길 이런 쪽에도 지금 맨발 걷기를 확산시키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 맨발 걷기 홍보 팜플렛을 한국어뿐만 아니라 독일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4개국어로 지금 번역해서 프린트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외국의 지인들이 계시면은 저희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확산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요. 자, 그래서 WHO 앞에 제언은 나중에 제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는 전 인류 무병장수의 불로초다. 저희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수천 년 인류가 찾아 헤매던 무병장수의 불로초는 바로 우리의 발밑 땅에 있습니다. 땅속 생명의 자유전자가 바로 무병장수의 불로초다. 이렇게 저희는 믿고 있고요. 그래서 땅에 사는 모든 동식물들이 다 건강하게 살아가듯 땅을 맨발로 걸으면 사람도 모두 건강해진다. 그것이 바로 우리 맨발 걷기의 이론 체계로 실제 치유 사례들로 입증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WHO를 중심으로 세계 각국이 공원 강변길 등의 맨발 흙길과 세족시설을 조성해서 전 인류가 누구나 맨발로 땅을 밟고 살게 하자. 그것이 저희들의 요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인류의 무병장수 건강 세상을 구현해서 마침내 맨발로 이뤄내자는 것이 오늘 이 세미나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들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